요게 11월 거였거든요.
음. 이것만 바뀐 거예요?
그래픽카드 바뀐 거고요. 여기서 이제 정품으로 들어갔었는데 벌크로 바뀌어요. 훨씬 가격이 더 싸기 때문에 이렇게 바뀌고, 다른 거는 다 그대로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뭐 어떻게 되는 건데요?
벌, 네.
몇 학년이에요?
올해 고3 졸업해요.
올해 졸업을 하는 거예요?
네.
그러면은 학교를 대학생 되는 거야?
들어가야겠죠? 예.
대학생 되는 거고.
그때 여기 갖고 왔다가 그래픽카드가 망가져서 그냥 안 바꾸고 가지고 갔거든요.
예, 예,
이제 고3이니까 그냥 6개월 참아보자고.
예, 예.
그러고 <laughs> 나서 이제 사주기로 한 거라서.
그러고서, 근데 지금 이제 사시려면은 문제가 걸리는 게 있잖아요.
뭐요?
남자니까는.
근데?
예. 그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는 컴퓨터라는 게 군대 갔다 오면은 2년을 썩잖아요.
예. 예.
뭐 중간에 휴가 나온다고 하지만은 그때 휴가 나온다고 해도 게임 뭐 조금 하고 그 정도일 텐데 군대 갔다 오고 2년 동안 컴퓨터가 얼마나 많이 바뀌는데 비싼 거를 갈 필요가 없죠.
음,
제 생각은 그래요.
음, 음.
일단
그렇죠. 지금 이제 3월까지 이 기간 동안에 그동안 안 했던 좀 사양 높은 게임도 좀 해보고 싶고, 뭐 그런 거
예. 사양 높은 게임. 사양 높은 게임은 요 정도에서도 다 돌아가요. 요 정도 급으로. 사양 높은 거라고 해도 다 돌아가요. 여기까지. 이거는 이제 개발자용 급으로 들어가는 거고요.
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. 엄마는 잘 모르니까.
뭐 이런 것도 다 돌아가는 건 아니고 그냥 이번에 한번 사고 쭉 갈 거라 이왕이면.
예, 예.
그러니까 이제 사장님은 그래도 이게 1년 1년 바뀔 때마다 더 좋은 게
네,
그쵸.
나온다는,
그거는 당연한.
예,
뭐 좋은 거를 한번 사보고 싶어 한 것 같은데, 이 벌크라는 거는 그 정품,
예. 좋은 거를. 이게 이제 차이가 뭐였냐면은 예전에 요거는 정품은 3년을 보증기간을 줬어요.
음, 음, 네네.
벌크는 1년밖에 안 줬었고요. 근데 이게 요번에 이제 바뀌면서 3년 3년 동등해졌어요.
음,
그러기 때문에
그래서 굳이 이걸로, 이게 더 비싼 거예요?
그렇죠.
벌크가 더 싸고?
예. 한 지금 10만 원 정도가 비싸요. 정품이.
음, 음,
성능은 어차피 똑같고요. 보증기간도 똑같아지고 함으로 인해서 이제 벌크를 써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쓰는 거예요.
음,
예전에는 벌크 1년밖에 안 되니까 고장나면은 문제가 되니까는 아예 안 쓴 거거든요.
음, 음.
그렇게 되는 거고, 좋은 거라고 하면은 물론 이게 더 좋은 거기는 해요. 근데 요 정도의 스펙에서도 충분히 돼요. 좋은 거라고 해도. 이걸로 가시려면은 뭐 편집, 개발 그런 쪽으로 더 최적화가 됐다고 보면 되고요. 게임을 하고 그런 정도라면은 이거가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돼요.
근데 이것도 충분히 다 되는데,
이것도 충분히 다 돌아가는 거. 제가 볼 때는 지금 이번에 대학생 들어가면은 군대는 언제 가요?
군대는 한 1, 2년 안에.
1, 2년 안에 갈 거죠. 그러면은 그 1, 2년 안에 가고 총 4년 군대까지 갔다 오는 거 4년이라고 치면은, 그죠? 갔다 와서 한 번을 또 바꿔야 될 거예요.
음,
군대를 갔다 와서.
세월 좀 지나서
예. 군대에서 지금 급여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군대에서 갔다가 나오면서 제대를 하면서 거기서 모은 돈으로 해가지고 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
돈으로 해서 네. 음, 그러,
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거예요.
그것도 괜찮아.
이거는
예.
이거는 필요 없는 것 같고, 그러면은,
요즘에서 결정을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. 이왕이면은 요게 이번에 나온 거기는 하니까는 이 정도로.
그럼 이거에 맞춰서 얘네들도 이제 맞춰서 이렇게 세팅된 거죠. 만약 여기에서 얘를 뭐 들어가면, 아, 그래요?
그쵸. 들어갈 수는 있어요. 예, 그렇게 들어갈 수는 있는데 요거는 나온 지 이제 조금 된 모델이고 전체적으로.
네. 네. 아, 전체적으로.
예.
음,
그리고 요거는 이번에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렇게 오래는 안 된 모델이고.
음.
그 정도.
그러면은 이거 뭐 이렇게 뭐 조립하고 하는 거는 시간이 어느 정도 걸려요?
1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요.
아, 바로 되는 거야? 다 이렇게.
예. 어떻게
그러면은 이거를 한 장 제가
이거를 산다고 해도 충분히 군대 갔다 오고 그때까지는 충분히 써요, 쓰기는.
뭐 57만 원만 결제해 주시면
근데
그러니까 얘도 군대에서 잠깐 나와서도 이제 뭐 쓰기도 하고 뭐 그럴
그쵸. 예. 그걸 하기에는 충분해요. 충분한데 괜히 2년을 놔두는 셈이잖아요. 그걸 좀 너무 그렇지 않나.
아까 아, 사장님은 추천이 이건 거예요?
예, 아깝지 않나. 예.
군대 갔다 와서 좀 좋은 걸로.
갔다 와서 한 번 더 바꾼다고 생각을 하는 게 낫지.
입금되셨네. 네. 요거랑
그래픽 카드요?
네.
카드만 들어갈 수는 있어요. 바꿀 수는 있는데 굳이 여기다가 더 높일 필요는
네.
음, 그래요.
없지 않나 싶어요. 예.
그럼 이게 그냥 최선 많이 이렇게 최근 걸로 해서는 이렇게 뽑아도 되는 거예요.
예, 그게 최선이에요.
바로 뭐 와서 10만 원을 먼저 입금을 해달라고 그러셨었나?
예, 계약금은 걸어주시면 바로 작업이 들어가니까.
그럼 이거 하면은 모니터랑 그거는 다 따로, 그쵸?
모니터는 또 별도예요. 그래가지고 몇 인치를 하실 건지 모니터는.
아, 여기서도 그거를 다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?
예, 가능.
모니터랑 키보드랑 뭐 이런 거를?
예,
그럼 여기서 더 추가가 더 되는 거네요?
그렇죠.
어느 정도? 얘한테 맞은 몇 인치를 되는 건지.
모니터가 몇 인치로 하느냐가 달라지는데 요게 24인치고요. 저게 27인치예요.
24 한 것 같아.
아니, 지금 있는 그거면은 될 것 같아?
난 모니터 큰 거 상관없어.
모니터는 큰 건 아니고. 그러면은 이걸로 해서 마우스, 저 키보드랑 더 추가하면 여기서 어느 정도가 추가돼요?
요걸로 하면은
아니면 집에 있는 모니터로 쓰면은 안 되나?
면역 거라며.
아, 맞다. 아빠 써야 되는데.
모니터를 144인치로 가시는 게 나을 거예요.
네.
4인치로 가시는 게 나을 거고,
키보드.
24인치로 얘기를 해드려요.
네.
24인치 좀 작으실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예.
뭔가
그럼 가격 차이가 얘하고는 어느 정도 나요?
24인치하고 진짜 한 5, 6만 원 정도 차이 나요.
아, 그럼 이거 큰 걸로.
27. 아니, 지금 모니터 크기가?
응.
예, 크기는 저 정도 크기예요. 저 크기고
이거 있는
아니야, 우리 집 거는 더 작지 않아?
잘 이건가? 이 정도면 몰라.
몰라, 엄마 컴퓨터를 안 써봐서 모르겠네.
크기 그게 없어.
요 정도가 더 붙는다고 보시면 돼요.
모니터만?
예.
키보드는
키보드, 마우스는 기계식으로 할 건가요?
마우스는 살 필요 없어.
키보드만? 키보드만 기계식으로? 키보드만 기계식이라면은 요런 거 있어요. 키보드 요거는 4만원.
한 25만 원 더 플러스가 되는 거네요.
그쵸.
내일은 쉬시죠?
예, 네.
쉬게 되면 좀 드릴게요.
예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들어가세요.